안녕하세요. 2023년도 법원행정고등고시 35번 문제를 여러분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5번 문제도 죄수론과 관련된 문제예요. 네, 죄수론과 관련된 문제고, 죄수론 형벌론 굉장히 어렵죠. 네, 이 법원행정고등고시는 앞부분 굉장히 어렵고 중간 부분이 좀 평이해졌다가 마지막에 죄수론 형벌론을 막 복합형 문제까지 막 섞어버리면서 어렵게 만들어요. 결국 난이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초반에 무너져서 중반부터 막 헤매고 쉬운 문제를 깔아놨는데도 막 패닉 상태에서 틀려버리고 마지막에 또 정신 차리고 좀 시험 보려고 하는데 어려운 문제 배치해놔서 더 틀리게 만들고, 이게 법행입니다, 여러분들. 이 법행 문제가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여전히 지금 요즘 어떤 시험을 기준으로 한다면 변호사 시험보다 어떤 면에서 더 어려워요. 변호사 시험 문제가 더 고급스러운 문제 많은데 오답률은 법행이 더 높을 거예요. 굉장히 그 지문도 길고 그다음에 후미진 데서 많이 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이 법행 문제 저랑 23년도 문제 풀어봤는데 24년도에도 법행 문제 여러분과 함께 풀어보도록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잘 챙겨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보시면은 대부분 이제 어려운 문제 시험이다라고 하면 뭐 변호사 시험 문제, 그 다음에 법원 행정고등고시, 그 다음에 국가직, 검찰직 7급 문제, 그 다음에 뭐 해경 간부, 그렇죠? 해경 간부 문제. 그리고 또 요즘에 좀 어렵다고 제가 느끼는 게 경찰 문제가 되게 어려워요. 요즘에 경찰 문제가 많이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경찰 문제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풀다 보면은 과거 거하고 요즘 거를 비교해 보면 굉장히 많이 난이도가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제는 경찰 문제도 굉장히 어렵다. 그래서 이렇게 한 5개 정도를 여러분들이 좀 쉽게 풀어낼 수 있다면 나머지 뭐 문제들은 좀 수월하게 갈 수 있지 않나 싶어요. 뭐 경찰 승진이라든지 뭐 해경 승진 문제를, 아니면 법원직 구급 문제, 뭐 이런 것들은 좀 쉽게 접근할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이제 뭐 경채 문제들, 경력 채용과 관련된 뭐 세무경채라든지 뭐 경찰 특공대라든지 뭐 이런 문제들도 여러분들이 손쉽게 풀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몇 가지 좀 어려운 문제들을 여러분들이 섭렵을 한다면 좀 쉬운 그런 시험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문제를 풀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뭐 군무원도 있고 뭐 소방간부에서도 형사법 같은 경우도 나오잖아요. 그죠? 맞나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데, 하여튼 제가 나중에 이제 본격적인 강의를 하게 되면 하여튼 기출문제는 매번 좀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 풀어드리려고 하고, 그때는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면 1일 뭐 3제, 뭐 1일 5제 이렇게 해서 좀 더 타이트하게 여러분들이 빨리 좀 한번 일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준비를 해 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제가 굉장히 좀 상세한 설명을 하면서 꼼꼼하게 풀어드리는데, 나중에는 아예 1번부터 그냥 뭐 40번 문제 이걸 통으로 그냥 하루에 뭐 1시간 조금 남짓 잡아서 그때는 이제 세세하게는 못 읽어요. 중요한 포인트 잡고 바로바로 문제를 풀어나가는 형태로 그렇게 또 강의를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은 어쨌든 여러분들은 완벽한 서브예요. 지금 제 강의는 취사해서 봐야 될 수도 있는 그런 서브 강의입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좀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 강의를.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어쨌든 간에 참 공부하시는데 뭐 조금이나마 제가 도움이 되는 게 또 저의 그 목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여튼 좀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뭐 저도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제가 매일 한 번도 안 거르고, 물론 뭐 토요일 일요일은 제가 강의를 uploading 안 하지만 어쨌든 월화수목금은 안 빠진다 했는데 사실 중간중간에 몇 번씩은 제가 실기했습니다. 예, 몇 번 실기했는데 하여튼 뭐 올 24년도, 25년도에도 24년도보다 조금 더 진일보한 모습으로 여러분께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죄수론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죄수론. 자, 죄수론 문제. 자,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옳지 않은 것, 옳지 않은 것 모두 몇 개인가? 자, 기역. 형법 제40조에서 말하는 한 개의 행위란 법적 평가를 떠나 사회관념상의 행위가 사물 자연의 상태로 한 개로 평가되는 것을 말하는 바. 그쵸? 무면허 운전인데다가, 이게 여기서부터 중요해요. 무면허 운전인데다가 술이 취한 상태에서 오토바이를 운전하였다는 것은 위의 관점에서 분명히 한 개의 운전행위, 그죠? 한 개의 운전행위인데 무면허고 술이 취한 거죠. 한 개의 운전행위를 할 것이므로 무면허 운전죄와 음주운전죄는 형법 제40조의 상상적 경합관계에 있다. 맞는 얘기죠. 기억. 니은. 형법 제40조가 규정하는 한 개의 행위가 수개의 죄에 해당하는 경우에 가장 중한 죄의 정한 형으로 처벌한다란 수개의 죄명 중 가장 중한 형을 규정한 법조에 의해 처단하는 취지와 함께, 이게 중요해요. 가장 중한 형. 예를 들어서 요즘 그 문제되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 지금 내란죄하고 직권남용죄 이거를 같이 보고 있는데 아마 이게 상상적 경합으로 볼 수도 있어요. 직권남용죄하고 내란죄. 근데 이 경우에 중한 죄는 뭐죠? 내란죄가 훨씬 중하단 말이에요. 결국 내란죄로 그럼 처벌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수개의 죄명 중 가장 중한 형, 이거는 가장 중한 형을 규정한 법조. 그러니까 그 어떻게 보면은 상한 그 어떤 그 죄의, 예를 들어서 내란죄나 직권남용죄를 보면 뭐 2년 이상 5년 이하, 뭐 3년 이상 6년 이하 했을 때 이 상한선을 기준으로 해서 어떤 게 더 중하냐, 이 상한을 가지고 비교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수개의 죄명 중 가장 중한 형을 규정한 법조에 처단한다는 취지는 어떤 의미도 가지고 있냐면 다른 법조의 최하한의 형보다 가볍게 처단할 수는 없다는 취지. 즉 각 법조의 상한, 하한 모두 다 중한 형의 범위 내에서 처단한다는 것을 포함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직권남용죄가 이거 예입니다. 2년 이상 4년 이하고 내란죄가 3년 이상 6년 이하예요. 그러면 어떤 게 더 중한 죄죠? 상한이 높은 거. 그렇죠? 내란죄가 더 중한 형입니다. 근데 이거를 양정을 할 때 하한, 아까 2년이라고 했죠. 내란죄 뭐죠? 3년이라고 했죠. 여기 2년 이상 6년 이하 이렇게 못 잡는다는 거예요. 3년으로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한도 중한 걸로 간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상한과 하한을 모두 중한형 범위 내에서 처단한다는 것을 포함한다. 이 맞는 얘기입니다. 네, 이거 중요한 점. 그럼 디귿. 문서에 2인 이상의 작성명이 있을 때에는 각 명의자마다 한 개의 문서가 성립되므로 2인 이상의 연명으로 된 문서를 위조한 때는 작성 명인의 수대로 수개의 문서 위조죄가 성립하고 그 연명 문서를 위조하는 행위는 자연적 관찰이나 사회통념상 하나의 행위라 할 것이어서 위 수개의 문서 위조죄는 형법 제40조가 규정하는 상상적 경합범에 해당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명의가 두 개, 종이가 있는데 이 종이에 이렇게 이렇게 명의가 두 개 들어가 있는데 이거를 하나 위조했다는 거예요. 이걸 위조. 그럼 이 하나의 행위로 이 두 사람의 명의를 위조한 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상상적 경합이 된다는 거예요. 문서 위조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디귿까지 여러분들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거 중요합니다. 리을. 리을이 요즘 시험 많이 나와요. 업무방해죄와 폭행죄는 그 구성 요건과 보호법익을 달리하고 있고, 업무방해죄 뭐죠? 보호법익. 업무방해죄 구성 요거 뭐죠? 행위 양태가 허위사실 유포, 위계, 위력이죠. 폭행하고 달라요. 업무방해죄, 폭행죄는 그 구성요건과 보호법익을 달리하고 있고, 업무방해죄의 성립에 일반적 전형적으로 사람에 대한 폭행행위를 수반하는 것이 아니죠. 따라서 폭행행위가 업무방해죄에 비하여 별도로 고려되지 않을 만큼 경미한 것이라고 또 할 수가 없죠. 그죠? 따라서 설령 피해자에 대한 폭행행위가 동일한 피해자에 대한 업무방해죄의 수단이 되었다 하더라도 그러한 폭행행위가 이른바 불가벌적 수반행위에 해당하여 업무방해죄에 대해 흡수관계에 있다고 볼 수는 없다. 맞는 얘기입니다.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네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 다 맞아요. 자, 그 다음 미음. 수표금액의 지급과 거래정지 처분. 이것도 중요합니다. 수표금액의 지급과 거래정지 처분을 면할 목적으로 금융기관에 거짓 신고를 한 자를 처벌을 하도록 하는 부수법 위반죄. 그렇죠? 수표금액의 지급과 거래정지 처분을 면할 목적으로 거짓 신고를 하는 거. 요거는 어떤 부정수표 단속 위반죄와 타인으로 하여금 형사처분 또는 징계처분을 받게 할 목적으로 공무소 또는 공무원에 대해 허위사실을 신고하는 데에 성립하는 무고죄. 이거는 완전히 보호법이 다르죠. 그리고 사회관념상 행위가 사물 자연의 상태로서 한계로 평가되는 것을 보기도 어렵죠. 거짓 신고를 한 거잖아요. 이거는. 수표금 지급하고 거래정지 처분을 면할 목적으로 거짓 신고를 하는 거하고, 타인으로 하여금 형사처분 또는 징계처분을 받게 할 목적으로 공무소 또는 공무원에 대해 허위사실을 신고하는 거고, 완전 별개 행위잖아요. 그래서 이거 뭐죠? 상상적 경합관계에 있다고 볼 수 없다죠. 따라서 뭐야? 없음, 없음. 옳지 않은 게 뭐야? 다 맞잖아요. 이것도. 또 1번이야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죠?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역. 그렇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제 오늘 계속 다 모두 맞고 모두 틀리고 이런 문제가 나오고 있네요. 그죠? 어떻게 보면 여기서 통밥으로 그냥 과감하게 찍은 사람이 다 맞을 수도 있는 그런 형태의 문제였죠. 오늘은 5번이 제일 좀 까다로웠던 지문 같아요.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좀 눈에 익었을 것 같고, 저 폭행죄 업무방해죄의 관계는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요즘에 시험에. 아마 올해 24년도 문제에서도 제가 보니까 출제가 됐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여러분들 그것도 한번 잘 살펴보도록 그렇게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